저는 순간에 두 가지로 눈에 보이셨어.
저거 남아가지고 이게 이재명 저거 그러네. 그러니까 이걸로 추리해보면
높은 기술이라.
촬영하는
근데
자, 여기는 소리도 입구입니다. 입구. 저 앞에가 마당바위고 보이는 데가 굉장히 오랜만에 내려왔습니다. 여기 낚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쉽게 쉽게 하십시오. 쉽게. 일단 감성돔 낚시는 무조건 바닥을 찍어야 되고, 그 이후에 수심을 내릴 건지 올릴 건지는 낚시를 하시면서 조류 흐름에 따라서, 여가 이렇게 많은 데는 무조건 여 대가리를 노려야 됩니다. 여 대가리. 그리고 여기는 좀 뻗어나가면 이제 모래밭하고 자갈밭이 섞이는 자리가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은 또 바닥에 살살 끌고 나가시면 좋고, 이제 금오열도가 이제 대물 시즌에 이제 들어갑니다. 대물 시즌. 어떤 특정한 포인트를 정하기보다는 밑밥으로 포인트를 정하신다 생각하시고 꾸준하게 밑밥질을 하면서 한번 말 그대로 쭉 흘려 보십시오. 제가 이 고부력 낚시를 좋아하는 이유가 흘리는 재미에 막 오십 미터, 육십 미터 막 저렇게 흘러갈 때도 있거든요. 그런 흘리는 재미, 이 고부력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, 대물급들이 막 굉장히 흘러가면서 물어오기 때문에 아, 또 뭔가 입질을 하네요. 가져가지를 않습니다. 야, 물색이 좋아지네. 우리 들물이 딱 받치기 시작하니까 물색이 좋아지네요. 들물이 돼가지고 조류가 바뀌었습니다. 자리를 반대쪽으로 옮겼는데, 야, 이, 입이 얼었습니다. 입이 얼어. 왔습니다. 야, 왔어요.
한참 입질 안 오더만 오네. 아이고, 빠졌다. 아, 빠졌네, 빠져. 에라이. 조금 더 멀리. 그렇지. 자, 저기 안쪽으로 파고드네요. 왔습니다. 아, 딴자 갑시다. 빠지면 안 돼. 야, 감시가 뭐 참돔 물듯이 물어버리네. 에헤이, 씨알이 그리 안 큽니다. 아, 마음이 급해가지고. 자, 고기 견제 동작이 클 필요는 없습니다. 우리가 실질적으로 찌 매듭이 오 센티미터만 떠오른다 해도 물속에서는 굉장한 파장을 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뒷줄 견제를 할 때 너무 과도한 견제는 오히려 포인트를 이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견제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살짝 살짝만 줄을 그냥 탱탱하게 당겼다 놨다 할 정도로만 놓으면 물속에서는 굉장히 이 미끼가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감성돔이 바로 팍 덤빌 겁니다. 왔습니다. 오, 힘 좀 쓰네 이거는. 아, 오, 힘씁니다. 이 어디로 파고들어? 확실히 입질이 예민하다 보니까 왔네. 와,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. 자, 예쁘네요. 왔습니다. 또 이러면 상사리네, 상사리. 조류도 이쁘게 흘러가는데 지금 바람의 영향 때문에 씨가 조금 빨리 들어와 가지고, 예, 오케이, 잘 들어갔습니다.
간평 입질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왔네요. 아따, 힘쓴다. 힘써. 좋습니다. 그냥 사정없이 빨고 들어가. 오, 이거는 씨알 좋습니다. 괜찮아요. 야, 오케이. 역시 멀리서 고기가, 오, 상당히 힘이 좋네.